바보나라 바보도사의 바보 이야기. 안녕하세요. 저는 노랑개구리예요. 여러분, 제가 어른 같아요? 아이 같아요? 외형만 보고는 잘 모르겠죠? 자, 짜잔! 얘는 애기 개구리예요. 여러분, 저랑 이렇게 덩치도 작고 귀여운 애기가 나타나면은 여러분 쉽게 구분이 되죠? 누가 어른이고 누가 아이인지. <laughs> 안녕 애기야. 안녕하세요 어르신. 자, 근데요 되게 의문점이 생겼습니다. 너 애기는 잠깐 가보고, 짜잔! 그 애기가 이렇게 덩치가 저랑 똑같아졌어요. 안녕, 너는 어른 개구리야. 야, 너 근데 어른 개구리인데 하는 짓은 보니까 아까 그 애기 개구리랑 비슷하다. 여러분, 과연 어른은 무엇이고 아이는 무엇일까요? 요새 어쩌다 어른이라는 그런 강의가 되게 인기 있는데요. 여러분은 어른입니까? 아이입니까? 아니면 어른아이입니까? 자, 어른과 아이의 구분점. 어떻게 하면 아이에서 어른이 될 수 있는지 바보도사님이 얘기해 준답니다. 재밌게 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바보도사입니다. 네. 여러분들도 요새 어른, 어쩌다 어른 그런 거 많이 보시죠? 네. 어쩌다 어른, 어른, 예. 하루가 손살같이 지나가고, 예. 그러다 보면은 어른이 되어, 되어 있습니다. 예. 나이는 스물한 살이 넘었고요. 이십일 세, 예, 투표권을 갖고 있는 이십일 세가 넘었고, 키도 막 백팔십 센티미터가 넘어가고요. 몸무게도 칠십 킬로그램이 넘어갑니다. 예. 그러면요, 사람들은 그래요. 아, 다 컸다. 예. 다 컸는데, 하는 짓을 보면, <laughs> 하는 짓을 보면 진짜 애 같아요. 애. 예. 애. 애가, 여러분, 그럼 도대체 애가 뭔지 먼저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애는요, 말 그대로 삼척동자예요. 삼척동자. 예. 삼척동자. 쉽게 삼척동자라고 제가 말해드리는 겁니다. 사-, 이 삼척동자는요, 세 가지 척을 하는 어린아이예요. 예. Little boy. Little boy, 예, 어린아이. 세 가지 척인데 뭔 척이냐? 뭐 있는 척, 잘난 척, 뭐 안, 아는 척. 예. 거기다 좀 더 겉, 곁들이자면 센 척, 멋있는 척. 예. 이렇게 척하는 애들이 바로 애들입니다. 척하는. 근데 어른들도 척하는 사람이 되게 많죠? 예. 이 척하다를 영어로 풀어보면요, 여러분 더 개념이 확실해져요. 이 바보도사는 영어를 상당히, 영어랑 한자, 뭐 문자 그런 거를 해석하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척하다는요, 영어로 플레이예요. 예, 플레이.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 예, 플레이. 자, 플레이를 이제 영어 사전을 찾아보면요, 이래요. 속이면서 웃-, 웃다.
웃다, 놀다, 막 그런 뜻이에요. 아, 막 이렇게 막 장난치면서 유머 던지면서 막 깔깔대면서 웃죠. 예, 그게 바로 플레이고요. 두 번째는 비교하면서 시합하다. 비교하면서 시, 시합하다. 예, 비교하면서 시합하다, 경쟁하다, 그런 거예요. 예. 그, 그, 이걸, 이거를 요- 뭐 게임이라고도 그러죠. 예, 게임. 막 이기고 막 게임에서 부시고 싸우고, 예. 그래서 플레이의 게임, 그런 말이 되게 많습니다. 예. 근데 어쨌든 비교하는 거는 부정적 영향이 되게 크죠. 예, 그래서 이거를 긍정적인 면으로 잘, 예, 그 승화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뭐 연극 무대에 오르다, 연극하다, 연극으로 보여주다, 쇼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플레이가. 예, 여러분. 그러면은 이 플레이를 하는 그런, 그런 존재들이 바로 어린이, 아이거든요. 아이. 예. 근데 이렇게 막 속이며 웃고 비교하고 하고 하면서 막 서- 쇼하고 그런 것들이 이, 이십일 세가 되고 백팔십이 되고 칠십 킬로그램가 됐을 때 어떻게 승화가 되는지, 여러분. 승화가 되면은 어른이고, 계속 나이 먹고도 일어서 비교하고 싸우고, 어, 이기려고 하고 연극하고 쇼하고 악어의 눈물 흘리고 막 속이고 그러다 보면요, 속이는 것도 자기 자신을 속이고 또 상대를 속여요. 그러냐고 엄청난 에너지를 소비합니다. 이러면 어린이에요. 그러면 어른이 되는 방법은 도대체 무엇인가? 여러분 궁금하죠? 어른이 되는 방법을 찾아가지고 어린, 어린이와 어른의 구분점을 확실히 찾아가지고 이 바보도사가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예. 자다가 영감을 얻었어요. 예. 하하하, 영감. 영감 하면 떠오르는 게 바보나라의 <laughs> 서단원님하고 김현수님인데요. 예. 자, 여러분, 어른이 되는 방법을 아주 쉽게 바보도사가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예. 어른이 되는 방법은요, 바로 의식을 확장하면 되는데요. 예. 의식을 확장한다고 하면요, 여러분, 엄청나게 어렵죠, 말이. 의식 확장. 예. 도대체 의식이란 무엇인가? 예. 제가 김현수님을 만나고 또 그 밖에 바보나라에는 엄청나게 도인들이 많이 들어오시거든요. 예. 팔 차원, 뭐 진짜 의식세계에 계셨던, 차원세계에 계셨던 뭐 무당서부터 뭐 목사님, 스님도 많이 들어오시고요. 또 화가, 의식세계가 열려있는 예술인들 있죠. 예술인. 예술인서부터 이쪽이 다 예술 분야, 그 다음에 종교 분, 신, 신, 신학 분야, 예, 종교 분야, 막 그런 쪽. 예, 의식은 그렇습니다. 막 좀 더 가면요, 생과 사, 예, 예, 삶과 죽음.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우주까지 가는 게 바로 의식 확장입니다. 예. 그러면요, 확장은 영어로 뭘까요? 예, enlargement예요. Largement. 예. Large size 알죠? 스몰 사이즈가 아닌, 한마디로 in은 뭐뭐 뭐뭐에 들어가다, 넓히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크게 만들다. 예, 확장. 그러면 의식이 무엇일까요, 과연 여러분? 이 의식만 풀면 되겠죠, 이제? 이렇게 한 글자 한 글자 풀어가면 되게 쉬워요. 의식은 meaning이에요, meaning. Meaning. 예. 이거는 이 의자는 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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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뜻 의자고요. 그 다음에 마음, 마음 의자고 생각 의자입니다. 예, 생각. 여러분, 그 사람이 무슨 마음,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하는지 그 뜻을 빨리 찾아내야 돼요. 여자, 만약에 여자친구가 어, 자기야, 오늘 우리 스파게티 먹으러 갈래? 까르보나라? 이, 이거, 이거, 이게 여자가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러면요, 그 남자친구는요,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일 초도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 여자는 그 스파게티를 먹기로 마음을 먹고 얘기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그래, 좋아, 우리 그 까르보나라 내가 잘하는 데 있어. 거 우리 거기로 가서 먹자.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그러면은 여자는 엄청 좋아합니다. 근데 만약에 아, 나는 오늘 좀 짬뽕이 땡기는데, 그러면 그날은 그 여자랑 하루 종일 싸우는 날이 될 겁니다. 그 정도로 <laughs> 뜻, 마음, 생각을 빨리 캐치를 해야 되는데요. 의식이 좁은 사람은, 의식이 진짜 쥐구멍만하게 작은 사람은요, 이렇게 조그만한 사람은 상대방하고 계속 트러블이 생겨요. 그러면 사람이 떠나가는 거예요, 바로. 그 사람하고 있으면 짜증이 나거든요. 그리고 이 식자를 한번 알아봅시다. 예, 이 식자는요. 자, 영어로 치면요. 예, recognize. 예, recognize는요. 제가 이거 동작으로 보여드릴게요. 고개를 끄덕끄덕이는 겁니다. 끄덕끄덕. 그러면 뭘 했을 때 끄덕끄덕이죠? 알았을 때, 깨달았을 때. 예. 근데 더 깊이 들어가면요, 알고 깨달은 후에 이것을 표현할 수 있을 때, 예, 그래서 이게 식자로도 읽지만 표현할 지자, 예, 표현하다, 적다, 기록하다, 기록지 할 때, 예, 그렇게 됩니다. 예, 표현할 수 있을 때, 표현. 난 다 깨달았어 하면서 말을 두리뭉실하게 해요. 막 의식을 확장하고 막 그러면은 그 상대방이 의식 확장이 도대체 뭔지를 못 알아들어요. 저처럼 이렇게 바보도사처럼 이 글과 상대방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글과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때만이 알다, 깨닫다 그런 표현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아, 아, 아. 바보도사가 의식이 많이 확장된 건지 여러분 이해하시겠죠? 아, 아, 아. 그럼요. 이렇게 의식 확장, 자, 의식 확장까지 들어왔는데요. 그러면은 아, 도대체 의식 확장의 그 구체적인 예가 뭔지 도사님 좀 얘기해 주세요. 예, 속으로 그런 마음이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더, 더 이해하기 쉽게 의식 확장에 대해서 또 어, 어떤 게 어른이고 어떤 게 아이인지에 대해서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이거는 사람이에요. 예. 자, 사람처럼 보이죠? 예. 의식을 확장하는 거란 어떤 것인지 바보도사가 정확히 말씀드릴 텐데요. 자, 첫 번째. 의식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된다고 보면 돼요. 네. 여기서 지지징, think, 예, 생각을 하죠? 예. 생각을 계속하게 되면은요, thank가 됩니다. Thank가 되면요, thank가 뭔지 알죠? Thank you, thank you. 한마디로 고마움. 고마움의 극치에 다다르는데요. 예. 그래서 이 생각을 잘하는 사람이 아주 중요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이 고마움을 많이 표현해 하시는 분 있죠? 예, 이분은 바로 어른이라고 보면 됩니다. 일단 이 하나의 행태만 봐도. 자, 그러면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떤 게 어른이고 어떤 게 아이인지. 자, 술, 담배, 여자, 그 다음에 뭐 그 도박, 예, 마약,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그 사이비, 사이비 종교요. 그 다음에 부정적인 말, 부정적인 말, 그 다음에 폭력, 예, 그 다음에 화, 성질 내는 거, 예, 예. 이, 이 아홉 가지를 보면은 알 수가 있어요. 자, 술 먹고 담배 피면 어른일까요? 아니면 섹스를 하면 어른일까요? 도박과 마약을 하면 어른일까요? 사이비 종교에 빠지면 어른일까요? 부정적인 말, 폭력, 그 다음에 화를 내면 어른일까요? 자, 어른인데도 이런 일을 많이 합니다. 그죠? 술 먹고 개대고 담배 펴서 꼴초대서 배 아프고 막 난잡한 생, 성문화랑 어, 성생활이랑 있는 돈 다 꼬라 박고 막 마약하고 막 이상한 종교 막 쫓아다니면서 뭐 난 구원받았네 너는 불쌍하네 하고 막 부정적인 말 하면서 막 너는 안 된다 그러고 지도 안 됐으면서, 예? 그러고 막 힘으로 막 때리고 막 발로 차고 그 다음에 지 승질에 못 이겨서 막 화를 냅니다. 네. 이게 한 가지라도 있으면, 이게 한 가지라도 있으면 아이입니다. 아이. 아이. 이 아홉 가지 중에서 한 가지라도 있으면, 근데 사실 이 아홉 가지 중에서 한 가지라도 안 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네. 근데 이것들 중에서 한 가지라도 하면 아이예요. 아이. 예. 이 아이의 의식은요, 여러분도 아이를 키워, 저, 키워보면 아시겠지만 아이의 의식이 어떤지 아세요? 딱 자기 딱 둘레예요. 자기 둘레. 자기 손, 발, 자기 어, 입, 자기 머리, 자기 얼굴. 예, 어떤 여자들도 이렇게 아이 같은 여자가 있어요. 자기 얼굴만, 거울만 계속 봐요. 그냥 아침, 점심, 저녁. 예? 주변에 뭐 세월호가 엎어지던, 어? 성수대교가 무너지던, 트럼프가 대통령 대선이 되던, 뭐 연방준비은행이 막 하던, 뭐, 어? 일루미나티가 어떻고 저떻고 하던 전혀 관심 없어요. 자기 얼굴에 티 하나 묻은 게 더 커요, 이 여자한테. 왜냐면 의식이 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입니다. 아이기 때문에. 예. 근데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여기서 잘 보세요. 의식이, 의식이 확장이 돼요. 짜잔! 확장이 돼서 요 손, 요런, 요런 미분 적분, 그 미분 조그마한 곳에 신경 쓰는 게 아니라 확장이 확 됩니다. 예, 의식 확장의 세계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의식이 확장이 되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자, 태양, 그 다음에 지, 수금, 지화, 목토, 천, 해, 명. 예, 여러분, 태양, 태양을 쳐다보게 됩니다. 하늘을. 예. 그래서 어, 우주는 왜 저렇게 넓고, 예? 이 태양계, 은하계, 갤럭시, 응? 은하계가 도대체 어디에 위치하고 나는 누구이고 나는 어디로 가는가? 이 고민에 빠져들다가요, 더 웃긴 일이 벌어져요. 잘 보세요. 짜잔! 우주를 연구하다 보면요, 손끝을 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자, 이거, 이게 분자식으로 에이치 투 오입니다. 물. 그럼 과연 우리 지구의 자, 자연은 무엇일까? 이 물은 무엇일까? 수소는 무엇이고, 엄청나게 극소 분자로 가버립니다. 극소 분자로 가가지고 여기에 뭐 원자, 뭐 원자를 미세 분자들이 돌고 있고 막 그런 극소 미립자서부터 엄청 큰 거서부터 엄청 작은 것까지 두 개가 다르지 않구나. 무이이야를 느껴요. 무이이야. 무이이야. 다르지 않다라는 뜻이거든요. 무이이야는 제가 저번에도 얘기를 해놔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다르지 않다를 느낍니다. 한마디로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이 어른이 된다라는 것은요, 너와 나는 다르지 않다. 같다. 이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알아요? 여자 있죠? 이 여자는 바로 나의 엄마가 됩니다. 내가 나이트 가서 꼬셔가지고 하룻밤 데리고 자려고 했던 그 여자가 내 엄마가 돼요. 내 아내가 되고 결혼했으면. 또 딸 있는 사람은 자기 딸이 돼요. 그래서 그 짓을 못해요. 의식이 확장된 사람은. 어? 어린 연계 막 열일곱 살 차이 나는 애 데리고서 뭐 삼십만 원 주고 성매매를 안 해요. 그리고 의식이 확장된 사람은요, 돈의 개념을 정확히 알기 때문에 돈을 피처럼 써요. 당연히 마약, 마약이나 술, 담배도 안 하겠죠. 예. 남한테 피해를 줄 수 있는 거니까. 사이비는 더더욱 안 빠지고 부정적인 말보다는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말을 하고요. 절대 폭력을 하지 않습니다. 조심조심한 그런 수신제가의 생활을 하죠. 그렇게 되면은 화날 일이 없어요. 이것들이 어른이 되는 과정인 거예요. 의식 확장이야말로. 여러분, 의식 확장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게 되셨죠? 예. 의식 확장이 됐을 때 바로 우주에서 씌워준 게 있어요. 잘 보세요. 짜잔, 제가 뭘 씌우는지 봐요. 짜잔. 의식, 의식 확장이 된 사람이다 라고 쓰여진, 쓰여, 쓰여진 게 옛날부터, 예, 바로 이게 바로 갓입니다. 갓. 네. 그래서 깨닫다. 그게 recognize였죠? 깨닫다. 깨닫다는 영어로 get. 그 과거형으로 하면 got. 얻다. 알다. 끝내주죠? 그래서 이게 갓이 이게 갓이 됐고요. 이 갓을 영어로 또 쓰다 보면 지오디가 뭐냐면요, 신이에요, 신. 예. 이 깨닫는 순간, 이 아홉 가지를 안 하는 순간 당신은 인간에서, 동물적 인간에서 온 우주의, 어? 주인이 되는 갓, 신이 되는 겁니다. 하하하하하하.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바보도사의 말이 이해가 갑니까? 이 신이 됐을 때 여러분은 이 세상을 리드할 수 있는 겁니다. 리드. 예, L E A D, 리더. 여러분 리더 교육 많이 들어봤죠? 리더 교육인데 이 L로 시작할 수도 있고 R로 시작할 수도 있어요. R은 읽어들이다, 깨, 깨우치다 그런 뜻이 있거든요. 리더가 리더입니다. 예, 여러분 어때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공감하십니까? 자, 그러면은, 그러면 이, 이, 이 의식 확장을 어, 그러면 제가 혼자서 스스로 해야 되는 겁니까? 아닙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바보도사가 의식 확장의 프로그램을 마련해놨습니다. 바보도사는 대안 없는 것은 입 밖에 내지도 않습니다. 비판하기 좋아하는 호사꾼들은 어우 저건 못됐네, 저건 잘못됐네, 저건 하는데 지들이 자기들이 그 대책을 세울 수 없으면은 비판도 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자, 이게 바보도사 모습인데요. 자, 이거는 뉴욕 자유의 여신상 앞에서 찍은 거고요. 이거는 월스트리트 거기 불수 앞에서 찍은 겁니다. 멋있죠? 예. 바보나라의 바보도사는요, 의식이 엄청 많이 확장되어 있는데요. 어떻게 확장이 됐는지는 사십 년간의 그런 인생 수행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 많은 것을 보고 듣고 배우고 노력한 결과인데요. 그 바보도사의 그런 것들과 바보나라에 지금 들어오신 많은 분들이 계신데요. 그분들과 지혜를 모으고, 예, 경력을 모으고 노하우를 모아서 바보 학교를 세웠습니다. 예, 교훈은 easy and funny, 쉽고 재밌게 인문학, 외국어, 국제경제, 인체 우주에 대해서 이렇게 논할 겁니다. 예. 이것들을 다 배우게 되면요. 물론 배우게 하는데 다 공짜예요, 여러분. <laughs> 교육을 하는데 왜 돈을 받아야 되죠? 예. 그렇게 해서 많은 연구소로 각자 본인이 스스로 이렇게 연구를 해봐야지 자기 것이 되거든요. 그래서 바보나라는 열두 연구소가 있어요. 이렇게. 예, 많죠? 예, 사람이 살아가는데 꼭 알아야 될 그런 연구 분야인데요. 이렇게 연구를 하게 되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 창작품이 벌어져요. 창작품이 벌어지는데 유형의 창작품과 무형의 창작품이 이렇게 나옵니다. 예. 이, 이 창작품 컨텐츠들이 이 인류에 도움이 된다면 많은 사람들이 요구를 할 것이고 갖기를 원할 것입니다. 예. 그러면 거기서 수익이 발생될 것이고요. 수익은 연구에 참여한 분들과 이렇게 에게 어느 정도 주고요. 또 나머지 수익은 또 사회에다가 다 환원할 것입니다. 어떤 형식으로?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해서 양질의 컨텐츠를 제공하는 그런 형식으로. 네. 신나라 팔천왕 프로젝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엄청나게 건강한 음식, 맛있는 음식을 먹, 먹는, 공급하는 그런 업체인데요. 이게 바로 바보나라에서 먹자, 먹자 프로그램, 먹거리 프로젝트로 지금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하하하하. 뭐 떡, 매운 떡볶이, 치킨, 닭강정, 돈가스, 족발, 골뱅이, 불갈비, 탕수육, 뭐 매운 낙지서부터. 예, 근데 이게 뭐 서울에만 있는 게 아니고요. 제가 서울에 살고 있기 때문에, 예, 서울에만 있는 게 아니라 전국 백팔 개 프랜차이즈 형식으로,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여기 인테리어가요. 그냥 음식점 인테리어가 아니라 럭셔리한 카페, 재밌는 놀이공간이 될 것입니다. 하하하. 바보나라 국민이면 이 카페에 오셔서 커피랑 뭐 빙수 그런 거 드시는데 다 공짜예요. 장난 아니죠? 예.
그러면은 여러분, 이런 바보나라는 그러면은 뭐 돈을 받는 곳이냐? 그런 데가 절대로 아닙니다. 바보나라는 정치적, 종교적 중립이고요. 들어오는데, 입국하는데, 바보나라에 입국하는데 어떠한 가입비나 그 다음에 바보나라 국민을 유지하는데 어떠한 그 월회비나 연회비가 전혀 일 원도 안 듭니다. 예. 바보나라가 건국돼서 바보나라가 망하는 순간까지, 예를 들어서 예, 완성되거나 망하는 순간까지 어쨌든 끝까지 단 일 원도 걷지 않으니까요. 너무 걱정, 하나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바보도사의 전화번호는 공일공 사오구일 칠이이이. 바보나라로 들어오는 절차는요, 바보도사한테 전화하는 순간 시작이 됩니다. 예. 그래서 저랑 간단히 바보나라에 들어오려는 그런 이유와 바보나라의 그 자, 자신의 본인이 어떻게 지금 살아가고 있는지 간단히 통화한 후에 바보나라 입국 절차가 진행이 되는데요. 제, 제 전화번호를 저장하면 카톡이 뜹니다. 거기다가 사진하고 이름 보내주면 되는데요. 사진도 그냥 눈, 코, 귀, 입이 있는 것, 있는 정도만 이렇게 구분될 정도로만 되니까요. 그리고 이름도 가명도 가능합니다. 하하하하. 예. 바보나라는요, 사생활을 완벽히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바보도사 채널 구독해주시면 당신 천사 subscribe thank you. 그렇게 되면은 유튜브에 그 편집을 해가지고 바보나라 몇 호 국민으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투명하게. 그 다음에 그 등록 절차 마친 후에 바보나라 단톡방에서 여러분을 초대해드립니다. 거기는 바보나라 단톡방은요, 여러분 신세계예요. 여러분들이 무엇을 상상하던 그 이상입니다. 스물한 살서부터 현재 팔십 세까지 전 세계인 대한민국 사람들이 들어와 있어요. 근데 지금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한번 들어와 보세요. 놀라운 일이 벌어질 겁니다. 하하하하. 네. 이렇게 해서 제가 그 건국, 바보나라를 건국한 지 지금 백사 일째예요. 바보나라에서는 이렇게 매일매일 recognize, 예, 알아차리고 깨닫기 위해서 메모를 합니다. 기록. 기록만이 살 길이다. 알죠? 예. 지금은 이렇게 서면으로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유튜브로도 기록을 해서 투명하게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보나라는 아주 순수하고 아주 투명하고 아주 건전한 그런 곳입니다. 네. 자, 어저께 얘긴데요. 천재는 없는 것을 찾아 불평하고, 예, 바보는 있는 것을 찾아 감사한다. 예. 자꾸 없는 것 찾아 불평해봤자 자기만 괴롭습니다. 네. 있는 것 먼저 다 쓰고, 예, 즐기고 누리고, 그 다음에 없는 것, 불평, 불편한 점을 찾아서 그 개척하려고, 그거를 교정하려고 노력해야 되겠죠? 편한 쪽으로. 예. 자, 그리고 건국 백사 일째고요. 국민은 백칠십사 명이 됐어요, 벌써. 대단하죠? 자산은 오천만 원이 조금 넘는 돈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네. 구독자, 바보도사 채널 구독자가 이천 명을 돌파했고요. 바보 엔터테인먼트 채널 오백오십이 명이 돌파했습니다. 여러분, 이것만 봐도 바보나라의 규모가 어느 정도 예상이 되죠? 바보나라는 항상 끝날 때까지 매일매일 이렇게 바보나라의 현 상황을 보고해 드릴 겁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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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여러분은 어른입니까? 여러분은 아이입니까? 나이는 많이 먹었고 몸은 큰데 혹시 어른아이는 아닙니까? 의식 세계가 좁아서 자기 손가락 다친 거, 자기 뭐 이빨 아픈 거 그런 거에 매여 있지는 않습니까? 어떤 이는 자식을 잃고, 어떤 이는 남편을 잃고, 어떤 이는 부모를 잃-, 잃고 있습니다. 예. 그때 그렇게 큰 사고를 당했을 때만이 의식을 확장이 되는데요. 여러분, 그런 사고 당하기 전에 미리 우리가 예방할 수 있습니다. 바보나라에 노크를 해주세요. 그러면요, 여러분들이 현재 갖고 있는 그 아름다운 형태를 유지하면서 아름다운 세상을 살다 갈 수 있게 바보나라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바보나라는 여러분들한테 어쩌면, 어쩌면 파라다이스가, 파라다이스, 천국일 수가 있습니다. 하하하하. 네. 자, 바보들이 많이 모여 있는데요. 바보나라에서 여러분의 그런 제이의 인생을 한번, 한번 만나보길 바랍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어쩌다 어른, 예, 나이값 못하는 어른이 많다. 예, 그런 사람들 보고 어른 아이라고 하는데, 의식 확장을 통해서, 예, 이 아홉 가지의 것을 떼어냄으로 인해서 주변을 살피고 아름다운 홍익인간이 된다. 그래서 리더가 돼가지고 이 세상, 대-, 지구의 인류를 이끌고 이 우주를 지배한다. 우주를 경영한다. 라는 내용으로 얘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바보도사 말에 공감이 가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예, 그리고 바보나라, 바보도사한테 전화를 한번 주세요. 예. 공일공 사오구일 칠이이이. 네, 전화 한번 주시고요. 바보나라는 항상 처음부터 끝까지 웃고 미소가 끊기지 않는 그런 곳입니다. 여러분 요새 많이 힘드시죠? 예, 불면증도 많이 생기고 그럴 텐데요. 바보나라에 들어오면요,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노크해 주세요. 예, 다음 시간에 더 즐겁고 더 의미 있는 내용으로 우리 다시 만나요. 제발!